이천이십사 년 우리 온천교회 모든 성도들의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과 평안이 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성령님의 깨닫게 하시는 역사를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예배자로 세워지는 우리 온천교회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크게 즐거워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들이 이렇게 큰 즐거움을 누릴 수 있었던 이유를 살펴보면서 우리 온천 가족들도 이 땅에서 항상 기쁘고 즐겁게 살기 위해 어떤 신앙생활을 해야 할지를 잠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배우고 깨달을 때, 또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역사할 때 우리 삶에 큰 기쁨이 넘치게 됩니다. 팔 절의 학사 에스라와 레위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경을 가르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배웠을 때 십이 절을 보면 말씀이 깨달아지고 기쁨과 즐거움이 넘쳤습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깨달아지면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키고 참된 기쁨과 행복이 찾아옵니다. 그러므로 우리 온천 가족도 이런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기 위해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이런 시간을 통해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한 신앙생활을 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항상 말씀을 따라 돌이켜야 합니다. 말씀을 듣고 배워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살피는 것입니다. 말씀은 우리 자신의 모습을 제대로 보게 하는 빛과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깨달으면 잘못을 뉘우치고 돌이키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는 우리 자신을 살펴야 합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다른 사람에게 적용하지 말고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한 신앙생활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율법이 선포될 때 아멘, 아멘이라고 외치며 손을 들고 응답했습니다.
이것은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였다는 것을 뜻합니다. 십일 절, 십이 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의 말씀을 들은 후에 그 명령을 따라 나팔절과 초막절 절기를 지키고 절기 식사를 위해 가난한 사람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배우고 깨달은 말씀대로 순종하였고 이들에게 기쁨이 넘쳤던 것입니다. 이처럼 말씀을 따라 순종하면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하게 됩니다. 아무쪼록 이천이십사 년 한 해에도 우리 온천 가족 모두가 말씀을 가까이 하여 우리의 신앙생활이 기쁘고 즐거움이 가득한 신앙생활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은 부모 세대가 다음 세대 자녀들을 말씀으로 축복하는 야곱의 식탁 축복기도 순서입니다. 다 함께 야곱의 식탁 축복기도문으로 다음 세대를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초등학교 자녀들을 둔 신민호 집사님, 박혜진 집사님 가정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집사님들, 우리 온천교회 성도들에게 인사해 주실까요?
안녕하세요. 초등학생 삼 학년 신태린, 초등학생 이 학년 신태건 자녀를 둔 신민호 집사,
박혜진 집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다 함께 야곱의 식탁 기도문으로 사랑하는 다음 세대 자녀들을 축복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각 가정의 부모님들께서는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의 머리에 손을 얹어 주십시오. 함께 기도문을 따라 읽으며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딸 태린이를 사라와 리브가 같고 라헬과 레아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딸 태린이를 사라와 리브가 같고 라헬과 레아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노라. 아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노라. 아멘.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아들 태건이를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아들 태건이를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노라. 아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노라. 아멘.
사랑하는 온천교회 성도님들, 남은 설명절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 또 오고 가는 길 안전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성도님들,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와 평안 속에서 다 함께
건강하세요.